오늘은 김 씨가 사과 박스를 들고 들어옵니다.
우리 큰놈이 또 보냈어요.
사과 잘 익었네.
김씨 아들한테 고맙네.
오늘은 박간의 셋째 아들이 수박 두 통을 사갖고 왔어요.
아이고, 잘했다. 네가 최고요.
오늘은 순복이네 딸이 떡을 해왔습니다.
우리 엄마 잘 부탁드려요.
오늘은 경로당에 고기 굽는 냄새가 가득합니다.
막내가 어제 승진해서 한턱 내는 거요.
파란 대문 이 씨가 자랑을 합니다.
아이고, 축하요.
이런 날만 있으면 좋겠네.
옆에 앉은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웃기만 합니다. 할머니는 다음 날 달걀을 삶아왔습니다.
별건 아니지만 같이 나눠 먹어요.
할머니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작은 봉투를 가슴에 꼭 끌어안고 갑니다. 건강하세요라고 적힌 약봉지. 자식은 아직 전화 한 통 없습니다. 어떤 날은 사과 한 박스가 부모의 자랑이고, 어떤 날은 삶은 달걀 한 알이 부모의 기다림입니다. 경로당에선 자식 자랑도 자식 걱정도 매일 올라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